얘는 장사가 되나 안되나?
이제 뭐 경기가 어렵대요.
어? 어려워?
네. 경기가 어렵대요. 달력 이거.
그래요?
경기가 다 안 좋대요.
어?
경기가 안 좋대요.
어.
물가도 그렇고. 이게 용대 가져온 달력인데.
어?
용대 가져온 달력이라고.
어디서 나온다고 그래?
한국제지라고. <coughs> 한국제지. 한국제지라고. 구정이 2월달이네. 설날이 2월 10일이네요. 2월 예.
벌써 다녀왔나?
오늘이 12월이잖아요.
한국 전쟁이 원래 상하야, 상하. 상하 출신이잖아.
네, 쉽게 좀 해주시면. 그러니까. 아무튼 달력하고, 달력하고 아무튼 굴비, 영광 굴비, 굴비 이거 가져왔다고, 그날.
어? 응.
용대가 가져왔다고. 아, 오늘 싹 드셨네.
응?
다 드셨네. 다 드셨네. 과일 드셔, 이제. 과일 드시고. 많이 드셨다. 밥 한 그릇 드셨으면 뭐.
응?
네. 임무 완수했어요, 오늘.
응?
임무 완수했어요.
뭐?
임무 완수하셨다고.
응.
아, 고맙습니다.